점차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볕이 내리쬐면서 낮 동안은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오늘 서울 기온은 이십구 도, 대구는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자외선도 무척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가 높음 단계, 또 빨간색으로 표시된 충남 서해안과 영남, 또 제주도로는 매우 높음 단계를 보이니까요. 차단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 보이겠습니다. 오늘 서울 기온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고요. 대전 이십팔 도, 원주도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비가 내리면서 선선했던 어제에 비해서 오늘 사, 오 도나 높겠는데요. 오늘 전주의 기온 이십칠 도, 광주 이십팔 도, 대구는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장마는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대체로 맑고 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장마 전선은 다음 주 초반에 북상해 화요일쯤 전국에 비를 뿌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